안녕하세요. 쑥쑥안숙입니다. 수원시가 오는 25일까지 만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예방접종 신청은 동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고요. 수원시 홈페이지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. 수원시청 홈페이지에서 아래쪽 우편에 신청하기를 누르면 신청서가 나옵니다. 신청서에는 수원시민 75세 이상 어르신 코로나19 백신 접종 온라인 신청이 나오는데요. 차례대로 읽어보면서 답변을 하면 됩니다. 서식과 첨부 파일을 작성한 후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접수 번호와 등록이 뜹니다. 그럼 접수 완료입니다.